추석 때 여러분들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포동포동하게만 되지 마세요. 추석 때 행복하게 가족들이랑 오손도손 보내세요. 아, 근데 저 약간 추... 네, 여러분들 네. 아니, 포동포동하게 살찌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약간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어, 그, 그, 어, 살찌라고 하면 싫어할 텐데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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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만 하, 아니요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, 여러분들. 뭐 행복하게만.